예, 마스크에 대해서 한번 좀 제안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요. 아, 마스크 한번 쓴다면 다 그냥 버리잖아요. 버려야 되잖아요. 근데 그 마스크를 빨아서 또는 뭐 소독하고 뭐 햇빛에 말리고 전자레인지에서 뭐 이렇게 한번 소독을 하고 사용한 연 후에 안에다 리필용 음, 패드, 그러니까 리필용 천을 뭐 타원이든 사각형으로 잘라서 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. 근데 이제 우리 같은 사람이 뭐 실험해 보기는 힘드니까 그 뭐 저 두 장을 사용하면 뭐 세균과 미세먼지, 뭐 한 장만 사용하면 미세먼지라든가 일반 뭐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, 또 세균용은 예를 들어 십 번, 뭐 구 번 이렇게 매길 수도 있을 거, 번호를 이렇게 봉지에다가 매기면 되니까. 그 다음에 뭐 그 일반 번 먼지 내지는 뭐 이렇게 보온용 뭐 그런 거는 오 번, 삼 번, 뭐 일반용으로 쓰는 거는 뭐 일, 이 번 이렇게 매겨서 그것도 종류를 어 여러 가지로 해서 한 패드 안에 뭐 스무 개든 서른 개든 해서 그건 절단만 하면 되니까 생산은 빠르잖아요. 그러니까 마스크를 만들고 패드용까지 같이 나오면 아, 이 위기를 좀 넘기지 않을까. 또 넘긴 후에도 음, 넘긴 후에도 그 또 리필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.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동영상을 찍어 봤고요. 아, 요걸 어디다 올려야 되나? 한번 올려 볼게요. 알겠습니다.